버블이다. 버블이 터진다. 어? 아직 아닌가? 이제 시작이다. 가자. 어? 버블인가? 아닌가?
롱이냐? 아, 아니냐? 그럼 인버스다. 어? 아니냐? 롱은 레버리지. 어? 아닌가?
진짜 너희를 보고 있으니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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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하고 싶긴 하다야. 탁 터트려주고 싶네.
사자 아저씨, 지금 버블 아닌가요? 너무 급하게 올라온 것 같아요.
맞아. 난 조만간 터진다에 걸지. 이번 하락은 정말 무시무시할 거야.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로버트 쉴러가 시장의 과열을 판단하기 위해 만든 쉴러 지수를 볼까? 이 쉴러 지수의 100년이 넘는 기간의 평균값은 약 17.6, 닷컴 버블 고점일 때가 44.2, 25년 10월 현재 약 40. 어때? 이 뜻은 증시 역사상 단 1%의 시간 동안만 경험했던 극단적인 고점에 있다는 뜻이야. 이젠 여기도 저기도 AI만 묻으면 모든 기업들이 들썩들썩 거리고 있지. AI 데이터 센터가 막대한 전력을 소비할 것이라는 내러티브에 AI 관련 전력 유틸리티 기업들의 주가는 2년 전보다 3배나 높은 가격을 지불하고 있어. 이건 전형적으로 버블 장세에서 보이는 내러티브 전염 현상이야. 그리고 개인적으로 내가 가장 불안하게 보고 있는 건 챗GPT를 만든 오픈 AI의 움직임이야. 광폭 횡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 무려 제대로 된 순이익을 내지도 못한 회사가 말이야. 뿐만 아니라 한국, 우리 입장으로 보자면 더 불안해. 최근 블룸버그에서 한국에 대해서 이야기했지. 집을 살 만큼의 부를 만들기 위해 한국의 개인 투자자들이 점점 더 위험한 자산에 몰려들고 있다. 실제로 미국에 상장된 일부 레버리지 인버스 ETF의 한국 개인 투자자의 비중이 전체 펀드 자산의 최대 약 40% 수준에 이른다면서 말이야. 즉, 지표로 보나 심리로 보나 이제 탈 만큼 다 탔다는 거지. 후후후, 와이프 몰래 마통 뚫고 숏에 인생 건다.
헉, 진짜요? 그렇게나 확신이 있으신 거예요? 그럼 저도 대학 등록금 엄마 아빠 몰래.
내가 지금 욕할 힘도 없어. 자, 그럼 내가 이제 다른 측면에서 이야기를 해볼게. 판다, 내가 타고 있는 투자 전략이라는 차의 내비게이션 업데이트가 멈춘 거 아니냐? 언제적 버블이고 언제적 쉴러 지수냐? 과거 S&P 500 지수는 제조업, 에너지, 금융 같은 전통적인 기업이 중심이었어. 지금은 어떻지? 정보기술 및 통신 서비스 분야가 전체 시가총액의 40% 차지해. 당연히 신산업들이 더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을 가졌으니 더 높은 평가를 주어야 하는 건 너무나 자연스럽지. 쉽게 생각해서 챗GPT가 대중에게 선보인 지 이제 겨우 2, 3년 만에 세상을 이 정도로 바꾸고 있는데 도대체 수십 년 전 데이터를 현재 상황에 들이대는 게 맞냐? 자, 이거저거 다 차치하고 실적을 보자. 현재 시장을 이끄는 트렌드 AI의 대장.
엔비디아만 볼까? 2025년 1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262%나 증가했어. 주당 순이익은 무려 629%나 폭증했고 닷컴 버블 때와는 완전히 그 뿌리부터 달라. 그땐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곳을 찾아보기 힘들었던 반면 지금은 실전하고 있다고. 즉 압도적인 실적을 주가가 따라가고 있을 뿐이야. 실제로 연세가 많으신 우리 부모님도 그리고 학교에 들어간 내 애도 이젠 AI 쓰는 것을 전혀 어렵지 않게 삶의 한 일부분으로 사용하고 있어. 하물며 개인도 이런 변화의 물살에 올라탔는데 이 모든 것이 허상이라고 생각해?
그런가요? 역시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겠죠? 그럼 롱을 타야 하나?
어, 그런가? 역시 롱인가? 좋아.
아니 아니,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게 아니라고. 이 금수들아, 상승론이든 하락론이든 혹은 논리적인 데이터를 근거로 삼든 어느 시점 어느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 무수히 자신만의 신앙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걸 말하고 싶은 거야. 지금이 버블이냐 버블이 아니냐 그걸 알아서 뭐하게? 만약 버블이면 집 팔고 차 팔아서 영끌하게? 아니면 영리하게 현금 비중 왕창 늘리고. 내가 재미있는 사실 하나 알려줄까? 우리에게 버블이라는 단어를 각인시켜준 닷컴 버블은 2000년에 터졌지. 그런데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그게 갑자기 터져버린 것 같지? 그러나 실상은 달라. 1996년 당시 연준 의장 앨런 그린스펀은 이런 말을 했지. 시장이 비이성적 과열 상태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실제 버블이 터지기 4년 전에 연준 의장은 현재 시장이 버블이라고 말을 해줬다고. 말이 4년이지. 만약 오른다 내린다에 일희일비해서 이 시간을 버틸 수 있었겠어? 버블은 터지고 나서야 그것이 버블이었는지를 안다. 그럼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해야 할 일은 뭐야? 내 마음이 버틸 수 있을 정도만 투자할 것. 너무 뻔하고 쉬워 보이지? 그런데 이거 미치고 팔짝 뛸걸? 투자금을 줄이자니 수익금이 아쉽고 늘리자니 불안하고. 적립식 투자도 말은 좋지. 투자 금액이 늘어날수록 처음 가볍게 시작했던 그 생각은 깡그리 사라질 거야. 그런데 이걸 상쇄시키는 유일한 방법이 뭔지 알아? 네 몸값, 네가 매달 벌어들이는 월급, 너의 사업소득 혹은 절약. 결국 이게 우리를 지켜줄 거야. 지겹겠지만 앞으로 5천만 번은 더 말할 테니 지긋지긋해도 이젠 포기해. 성공적인 재테크 방법은 재테크 밖에 있다. 그러니 빚내서 투자하지 말고 레버리지 하지 말고.
그런데 그러면 내 심장이 뛰지 않는걸? 규.
그 쓸모없는 거 달고 다닐 바에 그냥 내가 지금 멈추게 해줄게. 일로 와 임마.